어, 귀엽다. 왼쪽이 귀엽다. 지금 아침을 언제 먹을 계획이신지.
가다가 괜찮은 데 있으면 들리자. 그 시내 쪽으로 나가서 어차피.
돈가스 집이 하나 있더라고.
오케이.
돈가스 맛.
좀 마을인데 양평해장국 안 좋아해. 안녕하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인정. 바로 마음 녹음.
존나 귀여워.
저 그러니까 약간 미소에 귀여움이 있어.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십일 사단? 어디 뿌리게?
아, 나 지금 이 점 삼 킬로그램 나왔다.
좋아요.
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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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남았네.
이십네 뛸래?
근데 확실히 도움 되냐? 무릎 보호대.
몰라, 약간 정신적으로 좀 도움이 돼.
근데 나도
몇 킬로 때쯤에
좀 잡아주는 느낌이 있나?
헬스 할 때
몇 킬로쯤 지씨가
어, 좀.
없이 못해 이제.
그래?
골클럽
아니 이제
지씨 다 올라갔을 때.
됐습니다.
아, 어제 빨리 할 어제 빨리 할 때 진짜 개족같았는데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왜?
빨리 눕고 싶은데 빨리 해야 돼가지고.
씻으면서 개발 받는데.
나도 나도.
난, 난 세면대.
진짜 난 세면대에서 했어.
나도 세면대. 손을 벅벅벅.
어.
물 받아놓고 샴푸 개 뿌려놓고.
나도 나도.
하다가 뭐 편의점 같은 데 있으면 집에 한 짐 한번 싸서 택배 붙일까 생각했어.
버리면서 가고.
미친놈아. 나쁘지 않아.
아, 편의점 택배 싸.
나쁘지 않아.
얼만데?
삼천이백 원이야. 아, 아니다.
몰라.
이거 시원하니까?
좀 무거우니까 한 사천오백 원?
가방 째로 그냥?
아니 아니 그냥
삼천 원, 사천 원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진짜 편의점이 아니라 굳은 살이.
갈비 개맛있겠다 씨.
양갈비 안 먹어봤어.
양고기 전문점이네.
어때?
나는 한 번 먹어봤어.
맛이 어때?
맛있어.
어, 홍천. 시내인가 홍천 시내? 어, 너무 맛있겠다.
어, 옆에 스타벅스 가고 싶구나.
이거 먹고 딱 루트인데.
어.
열었나? 스벅 지금?
스벅 빵 치는 건데 씨.
야, 하, 하네. 저 위에 사람 있네.
아, 그러네.
아. 갈래?
어디?
집.
있어 집 어디?
동서울, 동서울 직행.
<laughs> 동서울 있고 속초도 있어.
어, 딱이네.
속초가 있어 은근히.
어, 속초도 있네. 갈 거면 일단 속초도 가긴 해야 되는데 우리
<laughs> 여기 즉석식품 파네?
와, 저기 자, 자리 딱 여섯 개네.
어, 그니까.
가봐서 좀 덜 먹고 싶은 사람은 덜 먹고 근데 편의점이라서 오천 원?
근데 편의점이 단가가 은근 세.
칠천 원? 칠천 원?
싸진 않아.
칠천 원 해야 되지 않을까?
칠천 원, 오천 원이면
칠천 원 해, 칠천 원.
음.
칠천 원 하고 만약에 더 먹고 싶으면 다시 저 재조정하자고.
좋지 좋지.
어묵이 이거 제로
자, 칠천 원의 행복.
어묵 하나 해야겠다.
칠천 원이면 그래도 괜찮게 먹지.
어, 배부를 듯.
오천 원이면 칠천 원이면은 오천 원 이거에 내가 할 때 음료수 하나면 딱인데.
갈비 정식. 바꿀래 석형? 이거 뭐야?
돼지.
나 이거 더 먹고 싶긴 해. 이거랑
이런 거 하나 먹어.
이거랑 음료 딱 하나 먹어야겠다.
혹시
투뿔 하나 할래?
숯불 하자.
그러면 어, 더 많이 먹으니까.
어? 웰치스 제로?
웰치스 제로 go?
어디 있어? 이거? 이거 가자.
저기 어.
웰치스 제로 먹을 사람. 어, 나 저 음료수 안 먹어.
감사합니다.
저녁에 먹어야 나 화장 이름이 뭐야?
아, 그냥 이름이 불순한 맛인가?
그러네.
그럼 이거 불유증정 아니야?
불순한. 그러네.
뭐 여쭤봐야겠다.
응. 받았어?
없대.
뭐가 없어?
제품이 없대. 제품이 없대.
까비.
뚜껑을 덮고 일 분
진짜 오랜만에 먹어.
그냥 돌리면 돼.
사십 초.
나도
후추 한번 짜고.
아, 웰치스 맛있다.
아, 맛있다.
점심 맛있는 거 먹자.
아, 좆됐다.
네.
아,
잘 먹겠습니다.
왜?
아 오이 들은 거 골랐다. 씨.
우리
뭔데?
김밥.
무슨 김밥인데?
뭔데?
직화 불고기 김밥.
아, 그거 안 돼.
바꿔줘?
그거 뭔데?
뭔데?
더블 불고기 and 참치김밥. 이거 먹어.
어, 아 진짜?
어, 상관.
Thank you.
저녁에 썰어 있어가지고 하나씩 바뀌어야 돼.
Yes.
그러니까.
이건 이건 제로 팩이잖아.
맞아.
훨씬 더 깔끔해.
깔끔하지?
어. 아, 냄새 미쳤는데? 천천히 먹어.
응, 응.
음.
어, 맛있겠다, 또 진짜.
야, 이거 먹을래?
왜?
존나 매워.
아, 그래? 그럼 너 뭐 먹을래? 존나 매워?
어.
잠깐만.
음.
그냥 아예 다 먹을 수 있겠어?
와, 맵네. 먹으면 먹지.
그래?
칠 점 사 킬로미터 정도 걸었어.
맵네.
맵지?
음. 근데 제대로 먹을 매운 맛인데?
음.
존나 매운데?
먹어볼래 이거?
이거 먹- 먹어.
이게 맵다는 거지?
음.
닭갈비야?
그런 것 같아요.
나도 한, 하나만.
이거?
매운 거 먹어보고.
와!
조금만 줘, 조금만.
화가 화.
오전에 딱 이십만 쏘았으면 좋겠다.
음. 그렇게 가야 될 듯.
너도 말고.
저녁에 안 걸으려면.
어제가 한 여덟 시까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음. 그 이후는 좀 위험하더라.
응, 너무 어두워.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되게 광각이다 근데. 근데 여기 있는데 나오네.
아니, 잘 나와. 얘는 근데 광각 설정도 안 해놨거든. 하면은 진짜 크게 나와.
잘 뺐어?
장기까지 터지는 거야. 빡셀려나? 너무 빡셀 것 같지?
이십이 점 오? 빡세긴 해.
근데 그 전에 먹을 때가 어디야?
아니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아, 또 한번 써야겠다. 진짜 확 나오려고.
나도 억지로 하고 올까? 억동?
나 억동이 안 돼.
나도 지금 처음 도전이긴 해.
말하지 말까?
아, 아.
뭐야? 가까운 목표를 잡아야 돼.
그니까.
인생도 마찬가지야.
나는 그 오르막 걸을 때 진짜 한 걸음 한 걸음 어떻게 해야 내 몸이 안 아플까 그 생각하면서 계속 그냥 걸었어.
나,
그니까 그냥 금방 가더라고.
나는 중간에 좀 신날 때도 있었거든.
워커사이?
아, 사인 아닌데 체력이 좀 괜찮아지니까 좀 막 빨리 걷고 싶기도 하고 이러잖아.
<laughs> 어.
근데 그런 내 자신을 계속 아니야, 아니야.
음, 음,
난 그냥 옛날 사람들 생각해.
아,
인생. 그 사람들 진짜 개 많이 왔다 갔다 갔다.
그니까.
또 신발도 개쓰레기로.
진짜.
그렇다. 여기 누가 다 계속 관리하시나 봐.
그니까. 어, 우리 진짜 아저씨 같다 이러고 있으니까.
귀엽다, 귀여워. 갑시다.
좀 너 찍어줄까?
괜찮아. 나 다음에 나 딴 데서 찍어줘.
진짜?
아, 가자.
아니야, 너 나중에 후회해.
<laughs> 아니야. 아니야, 가자, 가자.
진짜?
어.
꽃 좋아하면서. 어. 갈게. 그니까 갈게. 어, 좋다.
이지. 아, 민준이 도저히 안.
안녕.
그치, 금방 가지. 좋은데?
지금까지 쉬었던 장소 중에 제일 괜찮은데?
어, 좋다.
인정.
벌레도 없고.
아, 아 그거야. 테이프 테이프 좀.
왜 한 번 더 붙이게? 위로?
아니 아니 그 새끼발가락 쪽에 물 붙잡힐 것 같아가지고.
아, 오케이.
나도 붙일까?
상태를 한번 봐야겠다.
여기다 이렇게 테이프가 일 등 공신인데?
그러니까 테이프 너무 좋, 잘 가져왔다, 정우야.
나도 나도 할래.
아, 쟤네들이 지금 몇 시요?
아홉 시 삼십오 분.
야, 너무 일찍. 하루가 길어, 일찍 일어나니까.
그러니까. 우리 기분 좋아. 우리 이제
Vamos!
Vamos, vamos!
저기도 하네.
반대? 그러네.
요새는 야구 대회야, 대회.
어, 홍천 무궁화배.
오늘 마지막 날이네. 막 결승 이런 거겠다 그러면.
그러겠네. 나도 맛있어 보인다.
세 개만 해, 세 개만. 한두 복숭아야.
근데 이건 좀 맛있어 보이지 않아?
아, 이거 무조건 맛있어. 이거 무조건 맛있어.
<laughs>
천도 복숭아.
안녕하세요.
네, 어서 들어오세요. 예.
후.
더운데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와.
야, 개 맛있겠다.
네.
블루 레모네이드 미쳤는데?
먹고 싶은 거 먹자.
어. 난 당류가 좀 필요해.
난 카페인.
아, 이거 맛있긴 하겠다. 이거 블루.
맞지, 맞지.
난 혜민이 거 뺏고 난 커피.
헐.
어, 큰 컵. 삼백이십 밀리리터 커피.
요거 요거 요거.
이거 삼백이십 마리짜리야?
어.
저 작은 거 큰 거에 큰 거 먹고 싶어.
그래, 얼음 먹어야지.
이거 다 작은 컵이에요.
작은 컵이에요?
다 작은 컵들이에요.
아, 그, 괜찮아요,
예.
그냥 이걸로
괜찮아요.
괜찮아?
먹을게요. 네, 얼음 먹고 싶어서.
응. 자, 포도라스니까 시원하게 막 드세요.
감사합니다.
예. 어디서들 오셨어? 어디서?
저희 서울 남양주에서 왔어요.
남양주?
예.
멀리도 왔다.
<laughs>
세상에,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우리 몇 킬로 왔지?
지금 십사 점 육. 딱인데 충분.
저기요.
약간 죽이네.
이거 먹어야겠다.
다 녹았어. 씨. 초코바 하나 땡겨야겠다.
와.
맛있어?
와, 도파민 개 터진다 진짜.
당류 먹어봐.
개맛있다 진짜.
그래도 정말 맛있어 보인다.
어, 한 발래?
어?
알아?
미안합니다. 야.
Can I? 맛있다.
진짜 개오졌다 진짜.
쉬었다 일어나기가 참 힘들다.
어. Vamos, vamos.
벌떡 힘들어.
자, 뛰어가자 이제.
아니 석형이 진짜 아침에 벌떡 일어나더라.
호원이도 그러는데? 벌떡주야 벌떡주?
김민준은 씨발.
왜? 왜 친 거야?
씻으라고.
<laughs> 아, 먼저 씻으라고?
아, 민준이 안 씻어.
나도 삼성 별 삼성. 어때, 괜찮아? 잘 주무십니까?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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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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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출발이다.
땀 오지게 나네.
야, 바탕화면 같다잉. 와, 물 진짜 맑아. 살면서 걸어서 처음 들어가 봐.
나도.
터널. Let's go! 철정 터널.
오늘은 괜찮아. 좀 일찍 들어갈까? 일찍 들어가. 일찍 들어가서.
와, 근데 개 맛있겠다.
어, Floating.
어.
어, 냄새 미쳤는데? 식혜, 식혜 미쳤는데?
더워서 휴게소
안녕하세요. 나이스.
두 개씩 하는 거야?
음료수 두 개씩 하고 물은 저기 정수기 떠가자.
아, 오케이.
콜라. 무조건 콜라. 제로 콜라.
몰랐어.
아, 골랐어?
어. 지나갈게.
아까 못 씻었으면 나 진짜 기절했어. 아, 커피 커피 마셔서 그런 것 같아.
잘 샀어, 그때. 머리 아파.
갑자기 시간 심장이 존나 빨리 뛰는 거야.
그니까 그래서 나도 커피 안 먹었어. 야, view 좋다잉.
다들 어때 지금 몸 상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견딜만해?
다리만 문제야. 발만.
나도 발바닥.
아, 좋다.
와, 너무 맛있다.
괜히
감, 아, 진짜 감동이다.
거의.
아니 아니 이게 아니라 아 이거 이런 거 언제 느껴봤는데 지금 매 순간 느끼고 있어. 매번 쉴 때마다.
가서 쌈밥 개 먹자.
쌈밥이야? 아 진짜.
왜? 너무 과식할 것 같아?
제일 좋아해. 와. 소화 잘 되고.
거의 돌아가지도 못해.
맞아. 돌아가지도 못하는 걸 한번 느껴보긴 해야 되는데.
근데 그럼 초인적인 힘이 나오긴 해.
어.
맞아 맞아. 그냥
아, 근데 나는 나 진짜 설악산 때가 더 나았던 것 같아.
진짜 살려고 움직여.
어 나도 근데 그냥 그 생각 들어. 근데 다른 설악산은 그 마지 언제 얼마나 더 가야 되는지 모르니까 그게 힘들었어.
기억 미화할 수도 있는데.
나는 그게 다르지. 그 돌아갈 수 있고 없고. 그것 때문에 그 정신 상태가 다르긴 해.
안 가면 안 가면 죽는다니까.
무서웠어.
그리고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이거 약간 비 오는 거 아니야?
아니 가벼웠어.
솔저 같지 않아?
너?
아이라 같은데?
페이스 어때?
페이스 십 분 사오십 초 나와.
일 킬로미터당?
어.
지금 이 킬로미터 조금 넘었어.
지금 어 아까 이십육 킬로미터 넘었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몇 킬로쯤 남았나요?
이 점 칠.
이 점 칠? 아, 다 왔네.
이 점 칠 킬로미터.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합쳐봐.
좋다. 이거지.
좋아요, 좋아요.
이게 낭만이지.
아.
어, 그러네.
알아이피 뉴발란스.
와, 진짜 녹았어. 그냥 끊어진다. 씨. 뜨거워 엉덩이.
아, 이제 시골길로 갈 거야.
발이 이상하다 했더니.
왜?
물질 잡혔어?
터졌어?
그냥 이게 여기 여기가 노, 거의 녹았어. 아이고.
처음 느껴보는 터졌네.
아니 설악산
터졌어, 터졌어.
밥 먹고
네 시엔 출발해야 되지 않을까?
네 시에 가자, 네 시.
어, 좀 늦, 이거 좀 늦춰질 수밖에 없다. 어쩔 수 없어.
와, 정강이가 아프네.
아, 나 이거 아까 진짜, 진짜 살짝 쓸렸거든? 아, 아프다. 진짜 아프다. 이렇게 되고.
어, 그니까. 그렇게 될 것 같아.
지금 와서 포기하기엔 너무 싫어.
아무것도 아니야. 어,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어, 진짜.
선배님도 체력 존나 좋아.
아니야, 나 너 보고 걷고 있어, 상민.
근데 이게 약간 서로가 그냥 동기부여가 된다니까.
아, 진짜로.
어.
혼자서 한다 치면은 진짜 많이 쉴 것 같아.
혼자 절대 못할 것 같아.
하루에 막 많아야 이십 킬로미터 걷고.
나는 솔직히 어제 혼자 하다가 만약에 우리 그 산, 산 올라가는 데서 막혔잖아?
어. 아, 아,
그럼 나 진짜 바로 택시 타고 집에 왔어. 어제 혼자였으면.
아,
순간 팽이고 있어. 어.
맞아, 맞아.
그냥 족같 타가지고.
나이스.
거의 다 왔지 이제.
삼백 미터. 석형 나이스. 고생했어. 맛있게 먹자고.
입맛이 없는데 어떡하지?
보면 다를 거야.
맞아.
아, 나 밥 못 먹겠다.
와, 개지린다. 맛이 없으면 간판을 내리겠대. 그 노란 색깔.
지린다.
민준아!
어, 사장님.
와, 야, 존나 반갑다.
그니까 이렇게.
<laughs> 야, 야, 니네 집 같아 여기.
<laughs>
고생했어, 고생했어.
가자, 가자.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어, 시원해. 아.
아이고. 니는 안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요?
군대요? 다 다녀, 다 다녀왔어요.
아니, 갔다
터널 탔어?
터널이 제일 좋아.
어, 탔어. 일 킬로미터 안 됐어, 일 킬로미터.
차 많이 없었. 차 많이 없었어 터널에?
터널 제일 좋았어.
있었는데 안전했어. 그 턱이 있어가지고 우리 걷는 쪽에.
아, 그래?
감자전은 안 잡어?
좋아요, 좋아요.
감자전?
네,
감자전?
두 개?
네, 두 개 주세요.
네.
여기 많지 않을까?
다 먹.
먹으려고 먹게 들어가나 다?
감자전 두 개.
그래도 셋이 한 판 하지 않을까?
어, 감, 감자전 하나, 메밀전? 어, 감자전 하나, 메밀, 메밀전 하나 이렇게 이렇게 주세요.
파크 옆으로 해서 찍어가지고 주인이 좀 보내줘.
어.
카메라에 안 떠가지고.
아, 오케이. 번호가 안 나오던데?
어. 와, 태민이 살 개 많이 탔다.
그러게 빨갛다.
왜 안 빨개 보이지?
약간 불그스름해. 야, 태민이 왜 이렇게 이쁘게 타냐?
진짜?
응.
너 처음 멕시코 탔을 때 탄 그거야.
맥반석 계란 같아.
나쁘지 않은데? 물 드려?
네.
힘든 척 돼.
충전해.
힘드니까.
내 거 빼.
필요 이상으로 힘든 척 하잖아.
나, 나.
양말 두 개 신나네? 나 바꿔 신는데? 너가 이거 신고. 내가 바꿔 신고.
왜, 왜 그래? 아, 니 왜 그래?
오늘 양말 빨아야겠다.
잠깐만, 우리가 오늘 여섯 시 출발해서 지금 여섯 시간 반 동안 키로 이십팔 점 오 킬로미터 걸은 거야. 여섯 시간 반.
이십팔 점 오.
진짜 개빡세게 걸은 거야.
이십팔?
어, 이십팔 점 오 킬로미터. 여섯 시간 반 동안.
법이네?
그럼 한 시간에 몇 킬로 걸은 거냐? 오 킬로미터, 사 점 오씩 한 번에 거의? 벌써 맛있는 냄새나.
오우씨.
나 다 뜯었어 아예.
간지러우면서 따가워.
다시, 다시 다시 붙이고.
오, 맛있어.
내가 찾아본 모텔 하나 그 블루 무슨 일 인 추가 만 원이래거든?
여기다 밥, 밥 넣고 그냥
네이버에서. 그러면 십팔만 원이니까 방 두 개 잡으면 십육만 원 나쁘진 않아. 근데 전화는 안 해봤어.
아, 목이버섯 짱 좋아하는데.
무인 모텔이래.
이거는 코, 그거 아니야? 오, 코다리.
근데 애초에 안 되면 거기 가야 돼.
코다리야?
코다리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코다리 비슷한 거. 사장님 이거 뭐예요?
코다리도 하는 거 보니까 바닷가에 갔네.
<laughs> 너 바닷가 사람이야.
반찬이 계속 나와.
아, 태견 사람이잖아.
바닷가에 사는
왜요? 육지인데 바닷가를 좋아해요.
잘못 자랐어.
어, 코다리도 직접 잡게 생겼는데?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
먼저 먼저 줘. 아, 이건
나 코다리 양념 먹어.
코다리
나왔다.
양념에 밥 비벼 먹어도 돼, 진짜.
가운데죠.
응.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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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근데
감사합니다.
이상하다.
음, 찌개 맛있다.
그치?
음. 오랜만에 본 느낌이었어.
나도 오늘 보고 싶었어.
반갑더라.
너무 잘 먹네. 혼자 얼마나 심심했겠어.
어, 나 오이 먹어.
근데 여기 있는 우렁이는 다 골라 먹어라. 우렁이 비싸.
음. 되게 우리 엄마같이 말한다.
음.
전한테 떡이라는 건 칭찬이야?
방금 너 말은 들으면 기분 나쁠 것 같긴 했었어.
그래?
근데 살짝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되는 데가 하는 데가 있고 바삭바삭하게 하는.
난 바삭한데.
나도. 나도.
젊은이들은 다 바삭하게.
그러니까.
근데 맛있는데 저것도?
응, 맛있어, 맛있어.
엄마가 눅눅하게 전해주면은 좀 많이 아쉬운데.
너 뭐라 하지? 그럼
뭐라 하지? 하지 아니 아니 뭐라 하진 않아.
뭐라, 뭐라 하지 이러면
툴툴대지. 꿍시렁꿍시렁하지.
어 아니 바삭하게 만들 순 없었어? 그거 있잖아. 가운데 뚫으면은 더 바삭해지는 거 알지?
가운데까지 바삭해지는 거?
그 도넛처럼 하면은.
어, 어.
아 그럼 맛없대. 안 된대. 어쩔 수 없긴 하지.
그렇지, 해주는 사람 마음이지.
그 지조가 어, 어머님만 안에 지조가 있나 보지.
특히나 감자전도.
음.
우리 몇 시까지 즐겨?
네 시.
다섯 시까지 먹어야 돼. 못 가, 더워서. 네 시 한 보고
다섯 시에 가면 근데 우리 한 열 시에 도착하는 건
똑같지. 어쩔 수 없어.
그럼 저녁은 어떻게 할 거야?
저녁? 내가 치킨 한 마리씩 보내줄게. 배달 좀.
아 근데 다음날 배 아플 것 같아.
아야 그냥 진짜 아 끼지 마. 왜 웃겨?
아니, 편의점 같은 데서 때우든가.
근데 아낄 이유가 없긴 해.
난 편때도 좋아.
아니 내가
어, 그래서 그래도 좋지. 일단 담배 피고 와서 우리 진짜 진지하게 비상대책 회의를 한번 해보자.
그래 그래.
비대위 열어.
좀 쉬고?
비대위 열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손이 쥐나가지고 놓쳤어.
응.